아니, 아가씨, 장난하는 것 같아, 진짜.
안 돼, 호주가 화났대. 호주 화났대. 바로 전화해줘, 언니.
어.
집 갈 거야, 언니?
어, 어, 우리 집 갈 거야.
어, 전화해, 전화해.
용, 용신동요?
네.
가면 돼요?
네. 오! 어. 샀으니까 됐다. 아, 어. 아니지, 아니지. <laughs> 어. 아니야. 아니야, 필요 없어. 나는 두 시부터 택시 잡고 있었어. 진짜로. 나는 언니, 언니, 나 아까 비밀번호, 비밀번호 오 분 걸리기 전까지 계속 잡고 있었어. 근데 안 잡혀서, 택시가. 어. 어. 아니야. 아니야, 그렇게 못해, 나는. 아니야, 아니야. 어. 아니야, 걔 그런, 그런 거 못해. 걔는 가스라이팅 못해. 그럼 나 다 하는 거, 다른 거 하나만 물어볼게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나 언니 집 갈 거야?
아니, 아가씨, 그 대화를 좀 살살 하세요, 아가씨.
네?
대화 좀, 대화를 좀 약간, 약간 낮춰서 하세요, 소리를.
아,
네, 운전하다 놀라겠어요, 지금.
응.
네?
나 말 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어, 어. 그래서 언니, 그 하자면, 그,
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아니, 아가씨, 그 대화를 좀 살살 하세요, 아가씨.
네?
대화 좀, 대화를 좀 약간, 약간 낮춰서 하세요, 소리를.
아,
네, 운전하다 놀라겠어요, 지금.
응.
네?
나 말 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어, 어. 그래서 언니, 그 하자면, 그, 어, 한 시간 전이 맞아, 근데. 지금 카톡으로 보내기도 했어.
그리고 그러니까 그 민주 언니가 아까 내 카톡 보고 얘기했던 얘기 조건성의 만남이었다면 석유가 나한테 줬어야 했다. 아니 석유가 에스씨한테 줬어야 했다. 나 그 얘기가 중요해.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맥락이 보면은 석유가 맹, 그 조건성의 만남이었다면 석유가 나한테 줬던가 에스씨가 석유한테 줬던가 또한 내가 에스씨한테 주는 것도 멍청한 거지. 막 들어가가지고 오빠 이럴 수도 없고 오빠 나 왔어 이런 느낌이라니까 지금. 어? 뭔데?
이 구간에 주의하세요.
아니야 근데 근데 언니 근데 확실한 건 여기서 석유가 T야. 걔 극T야. 아 틀려. <laughs> 나 배우야 이제부터.
그래서
아니야 근데 근데 언니 근데 확실한 건 여기서 석유가 T야. 걔 극T야. 아 틀려. <laughs> 나 배우야 이제부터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나 얼마나 웃, 울었으면 진짜 날 얼마나 개차반 호구로 봤으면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배우를 했겠냐.
아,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러면서 우리 엄마 아빠가, 우리 엄마 아빠가 나 그 허규한테 보낸 내용을 보고 엄마 아빠가 한 번 줬어. 야, 너가 이, 이 명목에 주가 없잖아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오백 미터 앞 구간 단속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누가 이랬어, 누가 저랬어라는 내용이 없으니 X가 받았다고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으니 너가 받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닐 거다.
약 이백 미터 앞 구간 단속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너는 그런 적이 없으니까 됐고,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뭐야, 어. 시클이라고? 우리 엄마가 뭐라는 줄 알아? 얘는 애도 잘 크고 예쁘게 꾸미고 다닐 수 있는 나이인데 왜 이렇게 노인네처럼 입고 다니냐. <laughs> 그리고 엄마가 얘기하는 게 나이처럼 행동하는 게 제일 예쁜 건데 왜 이렇게 노인네처럼. <laughs> 근데 언니가 지금 한 것도 맞아. 다 알겠는데 맞아. 맞아. 아. 도라이 또라이 도라이 개또라이 새끼 말. 아이 내 쪽팔리고 있어. 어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삼백 미터 앞 동대문 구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야, 완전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. 방금 마지막에? 존나 걔 새야같이 생겼어.
동대문 구청 방면으로 우회전.
내가 첫인상 어떠냐고 물어보는 거야. 내가 뭐라 했는 줄 알아? 오목조목하게 생겼다 했어.
아가씨, 아가씨, 아가씨.
네?
운전하다가 사고 난다니까요, 아가씨 소리 지르면.
아, 네. 나 조용히 얘기할게.
운전, 운전하는 사람이 놀라겠어요, 안 놀라겠어요?
약
네, 조용히 얘기할게.
예?
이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네. 조용히 할게요. 아, 그리고 나보고 막, 이걸 성형했네, 저걸 성형했네. 이래. 코 만져보세요. 막 이러고, 눈, 눈, 눈 까질까요? 막 이러면서 막.
오백 미터 앞 용두동 사거리
이러라고 한다며. 그러면서 오빠는 뭐 했어? 이러니까. 내가 첫인상 어떠냐고 물어보는 거야. 내가 뭐라 했는 줄 알아? 오목조목하게 생겼다 했어.
아가씨, 아가씨, 아가씨.
네?
운전하다가 사고 난다니까요. 아가씨 소리 지르면.
아니, 나 조용히 얘기해.
운전, 운전하는 사람이 놀라겠어요? 안 놀라겠어요?
네, 조용히 얘기해.
예?
네, 조용히 할게요.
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
아, 그리고 나보고 막 이걸 성형했네 저걸 성형했네 코 만져보세요. 막 이러고 눈, 눈, 이 까질까요? 막 이러면서 막
오백 미터 앞 용두동 사거리 방향으로
이러라고 한다며. 그러면서 오빠는 뭐 했어? 이러니까 나는 있잖아 연륜이야 연륜 이러라고 하는 거야.
사고 다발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구간이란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근데 두 번째 남자애들 셋도 있잖아. 걔네들은 솔직히 좀 있어 보이긴 해. 아, <laughs> 맞아. 느낌이 있잖아.
아가씨, 아가씨, 아가씨.
네?
운전하다가 사고 난다니까요. 아가씨 소리 지르면.
아니, 나 조용히 얘기해.
운전, 운전하는 사람이 놀라겠어요? 안 놀라겠어요?
네, 조용히 얘기해.
예?
네, 조용히 할게요.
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
아, 그리고 나보고 막 이걸 성형했네 저걸 성형했네 코 만져보세요. 막 이러고 눈, 눈, 이 까질까요? 막 이러면서 막
오백 미터 앞 용두동 사거리 방향으로
이러라고 한다며. 그러면서 오빠는 뭐 했어? 이러니까 나는 있잖아 연륜이야 연륜 이러라고 하는 거야.
사고 다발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구간이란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근데 두 번째 남자애들 셋도 있잖아. 걔네들은 솔직히 좀 있어 보이긴 해. 아, <laughs> 맞아. 느낌이 있잖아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얼굴 잘생겼든가 아니면은 값어치가 되든가. 언니 근데 나 도착했는데 허그 전화 안 받으면 어떡해? 내가 도착을 했는데 허그가 전화를 안 받으면 어떡해? 지금? 안 받으면?